이건 너무하지, 이거는. 이거는 너무했다, <laughs> 진짜. 어? 쟤 좀 걷는 속도가 좀 이상한데? <laughs> 살짝 빠른데, 쟤? <laughs> 오, 줘봐. 왜 이렇게 빨라, 쟤? 와, 쟤 다 맞추는데, 지금? 줘봐, 쟤. 쟤 너무 빠른데? <laughs> 아, 쟤 핵인가 보다. <laughs> 너무 빨라, 저거. 핵이네, 핵. 얘인데. 봐봐. 오, 줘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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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봐. 줘봐. <laughs> 떨어졌다. 오! <laughs> 이건 너무하지, 이거는. 이거는 너무했다, <laughs> 진짜. 떨어지지도 않네, 와. 저봐. <laughs> 이거는 너무했다, 와. 그냥 날라다니는데? <laughs> 저봐, 와, 떨어뜨리려고. 한 명씩 한 명씩 떨어뜨리려고. 잡고 있는 거 봐. 와. 와, 진짜. 레이드처럼? 그러니까 일주일. 근데 파밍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, 서밋에서. 타겟 루팅이 적용이 된다고 하니까. Let's go! Yes! <laughs>